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 언니의 닥터선
닥터 하 뻑입니다.
슬이가 저번 한 주 쉬어갔는데 굉장히 오래 쉰 느낌이에요. 2주 만에 7화. 네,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홍도 머리 언제 감았어?
몰라요.
가자. 너만 안 간지러우면 되지.
<laughs> 선생님 며칠에 한 번씩 감으셨어요?
저도 거의 이틀에 한 번 간신히 감았던 것 같고요.
네. 제가 어떤 병원에 이제 파견을 갔을 때 소화기내과 과장님이 계셨는데 그 과장님이 그 당시엔 굉장히 좀 댄디하시고 약간 보급형 지진이를 닮으셨었거든요. 네, 근데 내과 레지던트 할 때 굉장히 자기가 더러웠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뭐 양말 같은 경우도 일주일 내내 똑같은 걸 신으니까 이제 나중에는 축축해져가지고 이렇게 딱 벗으면 그 벗은 모양 그대로 이렇게 굳어 있대요.
아, 그러니까. 맞아, 맞아. 굳어, 굳어.
<laughs> 양말이.
<laughs> 아,
팬티도 뭐 앞으로 입다가 뒤로 돌려 입고 뭐 그걸로 안 돼가지고 막 버티고.
맞아, 맞아.
Breakfast 후딱 먹고 올까요? 퀴클리로 후딱후딱? 응? 그래, 가자.
오, 양석형 선생님 바뀌었어요.
뭐가 바뀌어요?
옛날 같으면은 아니야 너희들끼리 먹고 와, 나는 혼자 좀 이따 갈게 이러면서 방에 들어가서 신설기나 받겠지.
어.
<laughs> 약간 소셜해졌어요.
<laughs> 아, 그렇구나.
두나 씨 안녕.
두나
교통사고.
오토바이.
두나 씨는 여기가 어디예요?
말이 나오나?
머리.
언어 중추를 좀 다쳤나 보다.
이게 사실 뇌 손상이 오고 나서 이 언어 기능이 돌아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그렇죠.
네.
제 동생이 이제 교통사고가 났어서 똑같이 뇌출혈로 입원을 했었잖아요. 처음에 이런 식으로 베개를 갖다가 모자라 그러고 모자 달라고 계속 모자?
맞아, 맞아. <laughs>
무슨 모자? 이러는데 그 베개고, 딱 이런 식으로 언어가 맨 처음에는 단어가 매칭이 안 되다가 요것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니까 돌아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두나 씨도 돌아오지 않을까.
전에도 설명드렸듯이 브로카 영역이라는 부분을 다쳐서 말하는 게 쉽지 않을 겁니다.
언어 중추.
운동성 실어증이라고 하는데 말은 다 이해하는데 말이 제대로 안 나와요.
보호자 마음이 사실 의식이 깨기만 바라다가 의식을 회복하고 나서 말을 못하면 말이라도 좀 하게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약간, 예, 예, 욕심이 나요, 사실.
점점 이제 또 기대치가 높아지니까. 그렇죠.
예, 그게 보호자 마음이죠.
어려운 쪽에 속하는 수술인가요?
교수님, 해본 적은 많으시죠?
그럼요.
이식 수술은 다 어렵고 힘들어요. 아마 출혈과의 싸움이 될 거예요. 하지만 지금 환자분은 급성 간 경변증 말기로 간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 간 이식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급성 간경변증이라 그랬잖아요.
네.
뭘 잘못 먹은 거죠.
그렇죠.
뭘 잘못 먹었거나 약초 같은 거를 잘못 먹었거나 아니면은 독소 같은 게 우리 몸에 침입했거나 아니면 바이러스 감염이 생겼거나 이래가지고 간 기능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와다닥 와다닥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는 정말 걷잡을 수 없이 빨리 간이 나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젊은 환자들이 많이 생기죠.
그렇죠. 우리 복실 씨가 이걸로 무지개 다리 건널 뻔했잖아요.
그러니까요. 우리 복실 씨는 간 이식해줄 강아지도 없는데.
그렇죠.
야, 근데 너 요즘 왜 이렇게 종종종종 걸어?
내가?
걷는 거 보면은 그냥 휘청휘청. 어우, 자빠질까봐 불안해 죽겠어 진짜.
오늘 소연이 결혼식이잖아. 어머, 지금 어디야?
어머.
나랑 식장 로비에서 만나기로 했잖아.
어머, 깜빡했어.
설마 까먹었어?
어머.
어제 내가 문자까지 했잖아.
진짜 잘 까먹네.
아, 이거 엄마 지금 좀 치매 오는 것 같아. 지금 계속 기억력 떨어지는 거 보여주고 지금 걸음걸이도 좀 변한다 그랬고.
걸음걸이? 파킨슨형 치매?
파킨슨형 치매 가능성도 있을 것 같고. 지금 계속 뭐 까먹는다고 뭐 보여주고 엄마를 저번 실증보다 많이 보여주잖아요. 치매?
아, 치매도 종류가 좀 있죠.
맞아요.
뭐 알츠하이머 치매가 제일 흔한 거고, 혈관성 치매 같은 경우는 이제 뇌혈관이 안 좋을 때 뇌경색처럼 와가지고 계단형으로 나빠진다 이런 식으로 네, 그걸 이제 혈관성 치매라고 그러고, 알츠하이머는 서서히 나빠지고, 파킨슨 치매라는 것도 있어가지고 이런 걸음걸이 같은 게 이제 파킨슨처럼 약간 보폭이 좀 이상해지든지 걸음걸이가 이상해졌는지 하면서 행동장애와 함께 기억력 장애 같이 오는 거, 뭐 그런 종류들이 있죠.
확확 나빠져요. 그렇죠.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가성치매라고 해가지고 노인분들이 많이 걸리는 건데 우울증 때문에 기억력이 감퇴되고 이러는데, 이 경우에는 오히려 우울증이 좋아지면 기억력도 좀 같이 돌아오시긴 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부모님이 자꾸 너무 깜빡깜빡 심하게 한다, 특히 뭐 장소도 못 찾는다, 그러면 빨리 신경과로 가시길 바랍니다. <laughs>
그렇죠. 저희 할머니가 치매셨는데 처음 증상을 의심했던 게 집에 오는 길을 까먹으셨어요. 집에 오는. 근데 그런 경우가 꽤 있더라고요.
엄마, 큰일 아니니까 괜히 오버해서 걱정하지 마. 어? 알았지? 진짜 별일 아니라니까. 엄마 나이에 건망증 없는 사람이 어딨어. 다 그래, 다.
근데 오히려 의사들이 좀 너무 중환을 많이 보고 하다 보니까 가족들이 뭐 어디 불편하다 뭐 이러면 안 죽어 괜찮아 이러면서 그냥 이렇게 보다가
등잔 밑이 어두운 경우가 많이 있어요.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네.
교수님, 식사하셨어요? 우리랑 같이 점심 먹어요. 그래, 그러자.
밥 먹었잖아.
누가?
양석형 쌤 방금 점심 먹었잖아. 뭐야, 미나한테 진짜 마음을 여나? 왜 자꾸 밥 먹는 거 보여주지? 우리 석형이가 달라졌어요.
다음 주 일요일 안 까먹었지?
네, 성당에서 5시.
왜 성당에서 만나지 근데? 프로포즈 하나?
뭐가 달라요 지금?
뭐요?
아니 이쪽 손 잡으나 저쪽 손 잡으나 똑같잖아.
아니 지금 악수했잖아요. 손 달라고 하니까.
<laughs> 아,
손 깍지 끼려고 한 건데.
아, 오케이 오케이.
누가 보면 우리 손 안 잡고 다닌 줄 알겠어요.
아니.
아, 이 사람 안 되겠네.
다 오케이. 아무나 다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사람을 치고 갔으면 사과를 해야지.
사과 했잖아.
젊은 사람이 왜 이렇게 예의가 없어? 사과 참 쉽네.
어렵다 이 시어머니.
할머니 저 아세요?
할머니.
할머니.
왜 반말을 하실까요?
어떡해, 첫 만남이 안 좋아.
이 장르가 약간 스릴러인가요? <laughs> 흥미진진한데?
좀 전에 어느 분이 주사 나왔습니까?
그래, 저
채혈 어느 분이 하셨죠?
저기 무슨 일 때문에 그러세요?
동생 팔에 멍이 또 들었어요.
멍은 잘 들 수밖에 없어요. 간경화 환자는 혈소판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그리고 수액 바꿔달라고 아까 얘기했는데 왜 안 바꿔줘요? 정말 이 병원에 믿음이 안 생겨요. 믿음이.
간호사 선생님들한테 좀 이렇게 함부로 하시는 보호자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간호사 선생님들이 이렇게 모든 환자의 그런 불평불만을 그대로 그 앞에서 다 맞는달까?
그렇죠. 약간 짜증에 무슨 해소하는 것처럼 뭐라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렇죠. 환자분들이나 환자분 보호자분들도 이제 답답하고 하니까 그런 건데, 그래서 이제 간호사 선생님들이 조금 감정 노동이라든지 업무 강도가 이런 것들이 좀 힘든 것 같아요. 막상 의사한테 저렇게 막 하는 사람은 또 별로 없긴 하거든요.
수술 꼭 성공하셔야 됩니다.
아,
오늘 밤 일찍 주무시고 술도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
네, 그러겠습니다.
보호자 나름의 최선을 다하는 거겠죠.
교대하셔야죠.
나름의.
<laughs> 윤복이 지금 완전 똥 씹었어. 지금 짜증나가지고.
인턴 때는 사실은 환자의 사정을 잘 몰라요. 이게 의대를 딱 졸업하자마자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정말 환자와 보호자를 정말 처음 몸으로 맞대는 시기다 보니까 아, 보호자들이 왜 이렇게 예민한지, 환자들은 왜 이렇게 화를 많이 내고, 결국 아프면은 힘드니까 환자와 보호자의 마음을 알아가는 과정이 수련 과정인 것 같아요.
그렇죠.
수술이 어려운 수술이었죠.
유착이 있을 수 있어서.
스테이플러. Metzenbaum 주세요.
저게 지금 스테플러라고 하는데 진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스테플러죠.
아, 맞아요.
<laughs> 저게 되게 좋은 게 옛날에는 저런 걸 일일이 다 꼬맸어야 되는데 요새 수술 기구가 엄청 발전해가지고 이렇게 집게처럼 돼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딱 찝으면 진짜 이렇게 스테플러처럼 타타타탁 박혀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봉제선이 딱딱딱 생긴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스테플러로 찍고 지금 아마 그 뒷부분을 가위로 잘랐을 거예요.
Metzenbaum라는 가위가 있죠. 이렇게 약간 곡면으로 이렇게 되는 가위가 있어서 조직을 자르는 가위인데, 지금 스테플러 다음에 가위가 나왔으니까 이제 조직을 잘라내서 떼어내겠다 이런 의미죠.
그렇죠. 그렇죠.
Mental change 환자입니다. 발견 당시에 mental stupor였고 BP 160에 90, heart rate 60회, BS는 112 정상 범위였습니다. 이송 중에 환자 의식 상태가 더 처져서 airway 확보하고 산소 투여한 상태입니다.
아이고.
시계는요? 병원 도착 직후입니다.
혈압이 높고 의식이 없으니까 뇌출혈이 일단 제일 의심이 되죠. 이런 경기까지 일으키고 있으니까 진짜 출혈을 의심해봐야 되고 중한 상태고 빨리 brain CT를 찍어야 되죠. 그리고 의식이 없다 보니까 지금 인공호흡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네. 네.
CT 어때? 힘들지?
네, brain death로 갈 것 같아요.
아하.
뇌출혈로 인해서 이제 뇌가 손상이 많이 되면은 뇌 주름이 펴져 보이거든요. CT만 봐도 이 뇌는 안 되겠다, 된다 이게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조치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에 길을 가다가 누가 갑자기 쓰러진다, 아니면 갑자기 의식을 잃는 사람이 있다 이러면은 정말 시급히 구조를 해주셔야 돼요. 생각보다 이렇게 외부에서 의식을 잃어서 병원으로 왔을 때 사는 사람이 적어요.
PET-CT네. 간암 환자네.
저 선도 환자 좀 보고 올게요.
간암이 지금 다발성으로 있네요.
그러게요. 저게 이제 핵의학 검사 중에 PET-CT라고 해서 암이 있는 부분은 보통 저렇게 노랗게 빛이 딱 보이죠. 전신을 다 한 번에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전이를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검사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가까이 계신 줄도 모르고 한참 찾았네요.
아는 사람 부모님이야?
응급실 도착 전부터 의식이 없으신 상태였고
나의 감은 시큐리티.
맞지?
와, 씨.
맞지? 나의 감.
와, 와. 이걸 어떻게.
왜냐면 성형이 표정이 안 좋았거든. 아까 밥 먹으면서 성형이가 그 시큐리티 얘기를 했었잖아. 너무 FM하다고. 그게 다 복선이었던 거죠.
30년 만에 만났습니다. 저 4살 때 이혼하시고 그래서 고민의 시간이 길었는데 엄마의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들의 역할을 하게 해주시려고 그렇게 하신 거라 생각합니다.
종양내과를 돌 때 위암 말기였고, 근데 그 환자분이 친구분이랑 계셨어요. 가족분은 어디 계세요? 이러니까 아, 저는 가족 없습니다. 입원해서 더 할 게 없어가지고 일단 퇴원을 하셔야 되는데 입원비를 낼 수가 없는 상황이셨던 거예요. 저희가 사회사업팀도 알아보고 했는데 결국엔 기본적인 것도 못 내시니까 그래서 뭐 경찰 통해가지고 가족을 막 찾았는데 아드님이 있으셨거든요. 네, 아들.
연을 끊었구나.
예, 근데 보니까 어릴 때 그 아저씨가 아들을 버린 거죠. 근데 버려서 아드님이 호주에 계셨어요.
어,
국제전화를 했어요, 저희가. 아버지가 이제 말기 암이신데 더 이상 희망이 없어서 호스피스 병원으로 가셔야 되는데 이런 진료비 계산 이런 게 어렵다고 한다. 그때 이제 저도 기억이 나는 게 아드님이 그걸 왜 저한테 얘기하시죠? 막 이랬어요.
음,
저랑은 연락 안 하신 지 20년 넘었다고. 평생 연락 안 하셨다가 왜 그러시냐? 막 이러면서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쉽지 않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아드님이 나중에 오셨어요.
음, 한국으로?
네, 한국으로 아내랑 같이 오셨어요.
어,
나중에 얘기 들어보니까 아내가 설득을 했대요.
아,
아내가 아들한테 그래도 우리 자녀들한테 보여줘야 되지 않겠냐 이러면서 외국에서 병원으로 오신 거예요.
아, 음, 음,
저희 만나서 설명 듣고 계산하고 가셨어요. 근데 그때 이제 제가 보고 느낀 게 뭐냐면 정말 피는 물보다 진하구나. 그 친구가 내 가족이다 이랬는데 그 친구분은 결국 병원비를 전혀 내주지 못하시고 20년 동안 못 본 아들이 호주에서 날라와서, 버려진 아들이 호주에서 날라와서 병원비 계산하고 나오는 거 보고 가족은 정말 이런 친구가 대신할 수 없는 가족의 그런 게 있구나 이런 걸 느꼈어요.
음. 버려진 아들이. 그런 게 있죠.
<laughs>
이분은 우리 병원에서 아기 바드를 달고 싶으신 거지?
아무래도 그러신 것 같아요. 아기는 지금 제한병원에 있는데 33주 1.8kg 미숙아로 출생했고 태어난 지 3주차에 대혈관 전위로 동맥 전환술 받았습니다.
너도 기록 봤니? 네. 수술하고 체외순환기 이탈이 안 돼서 에크모 돌리는 상태고 양심실 모두 안 좋고 IVH grade 3입니다.
근데 옮기겠다고?
음.
어허.
이게 지금 TGA, 그 대혈관 전이라고 대동맥이랑 대정맥이 뒤바뀌어 버린 거죠.
음.
그거를 이제 뒤바뀌어 버리면은 우심실에서 짜주는 피가 전신으로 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미 그거는 폐를 거치지 않은 피이기 때문에 그 산소화되지 않은 피가 전신으로 도는 거라 가지고 물에 빠진 거나 다름없는 상태로 태어나는 거거든요.
음.
TGA라는 대혈관 전이로 동맥 전환술 받았고 에크모도 했습니다. 뇌실 내 출혈도 있고요. 제한병원에서는 오래 고민하시다가 바드 한번 해보자고 하는데 저도 원하고요.
근데 진짜 케이스가 점점 어려워진다는 게 <laughs> 느껴지기는 해요, 지금.
흉부외과 케이스가 특히나 어렵죠.
<laughs> 예, 지금 엄청난 케이스를 또 들고 왔는데 지금 뇌실 뇌출혈이라 그래서 에크모를 오래 달고 있으면 혈소판이 잘 깨져요.
음.
그래서 이제 혈소판 수가 모자라서 출혈이 잘 생기거든요. 항응고제를 쓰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뇌출혈도 있는 에크모를 달고 있는 아기를 바드를 넣는다는 얘기는 결국엔 이식을 가겠다 이 얘기예요.
음.
안성주 환자 오빠분이요.
음.
정말?
네. 좀 전에 오셔서 병동에 떡이랑 음료수 돌리고 가셨어요.
오.
너무 죄송했다고 자기가 잠깐 정신이 나갔었던 것 같다고.
그럴 수 있죠, 보호자는.
우리들한테 사과하시고 송수빈 선생님한테는 손편지까지 주셨어요.
음.
에이, 안 그러셔도 되는데.
그래도 전 좀 많이 미웠어요, 그분. 우리 사정도 전혀 모르시고.
근데 인턴도 환자 보호자의 사정을 모르는 건 마찬가지죠. <laughs>
<laughs> 인턴 아무것도 모르죠. <laughs> 그러니까 사실 환자랑 보호자분들이 정말 급하게 오시기 때문에 이성을 잃으실 때가 많죠.
그쵸.
예, 근데 그거 이해합니다. 저도 다 겪어본 일이고 왜 그렇게 하는지 사실 저도 저희 가족이 아파보고 알게 됐어요. <laughs> 예, 근데 이제 경험이 없는 의사들은 사실 잘
근데 저렇게 마지막에라도 이렇게 좀 위로해 주시고 또 미안하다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죠.
아, 정말 감사하죠.
네.
그렇게 저희를 좀 격려해 주시면은.
네. 큰 위로가 됩니다.
윤보아, 여기는 3차 병원이야. 환자가 여기까지 왔다는 건 더는 없다는 뜻이야. 우리한텐 매일 있는 일이지만 환자들한텐 인생에서 가장 큰 일이고 가장 극적인 순간이야. 그런 순간에 우리를 만나는 거야.
오늘 제가 했던 얘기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 선생님이 시즌 1 리뷰 때 얘기했던 거 아니에요?
<laughs> 환자 한 분 한 분이 다 인생의 드라마시죠, 병원은. 그 대학병원을 온다는 사실 자체가 본인 인생에서 가장 큰 일인 거거든요. 저희는 워낙 그런 분들을 연달아서 보니까
환자 가족들이 아무것도 모를 거라고 생각하지 마. 다 알아.
그리고 우리 역시 그런 상황에 놓이면 그들과 크게 다르지 않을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이해해야 돼. 이해하도록 노력해야 돼. 알았지? 이상 1장 연설 끝!
진짜 중요한 가르침이에요. 제가 저희 가족이 아프고 나서 정말 아랫년한테 이 얘기를 많이 해줬어요. 병원에서 오래 일을 하다 보면은 내가 이렇게 내는 오더가 굉장히 많은 사람의 수고로 이루어진다는 걸 알게 되고, 보호자들이 어떻게 참여하고 있는지, 어떤 고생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예약을 해서 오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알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그런 거를 사실 의대에서 배울 시간 없이 약간 갑자기 던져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호자분들한테 좀 싸우기도 하고, 젊은 의사가 좀 싸가지가 없네 뭐 이런 얘기도 좀 듣기도 하고.
근데 이건 진짜 자기가 보호자로서 경험을 안 해보면 평생 모를 수 있어요.
그럴 수도 있죠.
네.
아, 너 요새 왜 이렇게 말이 많아졌지? 아, 말이 길어. 아이, 뭐.
내 얘기인가? <laughs> 내 얘기인가?
선생님도 아랫연차들이 아우 저 꼰대 선배 또 말 시작했어. 또 일장 훈계질이야 이럴 수도 있어요. 뒤에서.
한참 얘기했는데 되게 민망해지네.
간략하게.
요점만.
서운하다 생각하실지 몰라도 이런 경우는 심장 이식에 적절한 candidate 후보자가 아닙니다. 이론적으로는 가능하겠지만 그게 아기한테 맞는 방법과 결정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냉정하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의사로서 어려운 게 냉정하게 진짜 객관적으로 환자한테 설명을 해주는 게 어렵잖아요, 솔직히.
어려워요.
네.
어려워요. 제가 또 이제 종양내과 얘기를 한번 더 해볼까요? <laughs> 환자는 자신의 질병에 대해서 알 권리가 있고 환자 상태에 대해서 명확하게 전달할 의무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배운단 말이에요.
음.
제가 1년차 때 정말 진상 환자가 있었어요. 저를 너무 괴롭혔어요.
음.
근데 그분이 암이 배 안으로 많이 퍼지셔가지고 사실은 이제 항암 치료를 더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됐어요.
음.
그래서 사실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된다, 그런 얘기를 이제 해야 됐거든요. 아내분한테 저희가 이렇게 나와서 설명을 드리면은 어디 의사 새끼들이 지들끼리만 쑥덕쑥덕이야, 뭔 소리를 한대 막 이러면서.
음. 음.
그러면 이제 저희가 보호자분이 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실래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자기 못 말하겠대요.
음.
근데 보호자분한테 상황을 설명할 때마다 의사 새끼들 마음만 입으면 다야 막 이런 식으로 막 계속 소리 지르시니까 저도 막 그때 감정적으로 흥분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 대해서 정말 그렇게 말씀해 주시길 원하세요? 그랬더니 말해봐, 뭐 뚫린 입으로 얘기해봐 막 이러시는 거예요.
음.
환자분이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으시고 지금 전이가 다 돼가지고 지금 항암 치료 못한다고. 근데 그러고 나서 환자분이 희망을 잃으셔가지고 너무 쇠약해지시는 거예요.
음.
그러고 얼마 안가 돌아가셨어요. 제가 얘기하고 나서 갑자기 그렇게 가라앉으시는 걸 보면서 죄책감이 들었어요. 얘기를 했어야 되는 순간이긴 했는데 그렇게 얘기하지 말 거리라는 생각을 지금도 해요. 지금도. 제가 그 후로 정말 많은 걸 느꼈죠. 아무리 그렇게 의사들한테 욕을 하고 해도 환자는 약자구나.
여기 의사 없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언제까지 기다려!
닥터기? 김 선생 맞지? 소아과 김하은이라고 내 고등학교 후배.
어?
지금은 제한병원 소아과 펠로우 2년차.
아니, 소아과 의사가 10경기면은 <laughs> 이해할 수가 없네요.
저러면 유명해지기 때문에 저러기 쉽지 않죠.
이 바닥이 얼마나 좁은데. <laughs> 소아과 펠로우가 다른 병원에서 10경기로.
<laughs> 아니, 물론 다른 방법으로 푸시할 수 있어요. 친구들한테 다 전화를 건다든가.
그리고 보통 응급실에서 소아응급은 소아과 의사가 따로 보기 때문에 응급의학과 의사가 보지 않거든요.
그렇죠. 훨씬
잘.
내 가족한테는 좀 다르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은 것 같아요.
보여주고 싶은 거겠죠. 보호자가 되면 다르다.
네, 보호자가 되면 다르다. 다르긴 해요.
그렇죠.
<laughs>
조순영 씨 따님 되시죠?
왜 또, 왜 또?
광주 수완대병원 응급실인데요.
뭐야?
어머니가 많이 다치셨습니다.
어머.
지금 빨리 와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뭐야 또?
지금 수술 바로 들어가야 하는데 구두로 동의 받아도 될까요?
뭔 수술을 해? 와,
어떡해, 엄마 치매야.
비밀번호 잊어버렸어?
내가 치매가 됐잖아. 치매야, 어떡해.
저게 이제 알츠하이머 치매 초기 증상이죠.
초기 증상이죠.
집 오는 길을 잃어버리고 집 비밀번호 잃어버리고.
어떡해, 어떡해. 내 불안불안했어.
어떻게 해야 되지?
빨리 신경과.
Evaluation 해보고, 최근에 올해부터 이제 FDA에 승인받은 정말 이 치매라는 병의 게임 체인저가 될 약이다 라고 나왔던 아두카누맙이라는 약이에요.
아두카누맙. 저 처음 들어봤어요.
네, 아두카누맙이라는 약이고 에듀헬름이라는 상품을 갖고 있어요. 이게 저도 사실 잘 몰랐는데 올해 저희 신경과 친구랑 이렇게 밥을 먹다가 엄청 흥분을 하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신경과에서는 정말 획기적인 약이다.
엄청 기다렸잖아요.
근데 이제 그 약의 어떤 그 기전은 항체 약이고, 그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치매를 일으키는 그 물질 자체를 항체로 잡아먹겠다, 그걸 없애겠다, 이렇게 나온 약이에요. 사실은 의사들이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어요.
어, 우주야, 아빠 집에 들어가는 길이야. 아빠 보고 싶어도 좀만 참아.
우주야, 고무 좀 바꿔줘.
아, 어.
그럼 집 앞에 포장마차 있거든? 거기서 불짜장 하나만 포장해와.
어떡해, 준하나.
그 집은 배달이 안 돼.
어떡해, 어떡해.
뭐예요?
헤어진 여친을 못 잊고 이렇게 지냈는데 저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전 여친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 마음이 어떻겠어요.
연락해봐야겠다.
이렇게 말겠다.
<laughs> 아닌가?
갑자기 광주에 내려가게 됐어요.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지금은 통화가 힘들어요.
아,
나중에 다 말씀드릴게요.
솔직하게 얘기해야지, 연인끼리는.
저거는 옳지 않죠.
정말 죄송합니다.
저거는 딱 도움을 청해야죠. 교수님이잖아요. 저희 어머니가 지금 수술하신다는데요, 이러면은.
교수님인 걸 떠나서 연인이잖아.
그러니까.
남자친구한테 당연히 말을 해야지. 지금 교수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남자친구한테 말을 해야 된다고. 교수로서 도움을 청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아니, 들어봐. 야, 안정환 교수님 아는 사람일 수도 있잖아. 진짜.
아니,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연인 사이에서는 어쨌든 <laughs> 대환장 파티네 진짜.
아니.
연인 사이에서는 어쨌든 저런 거는 솔직하게 얘기해야 됩니다.
남자친구한테 얘기 못할 그 심리를 모르겠네요.
겨울이가 가정폭력의 피해자 아닌가 뭐 이런 얘기도 좀 나오더라고요. 겨울이가 항상 이제 가정폭력이나 뭐 이런 이슈가 있을 때마다 좀 예민하게 반응한 게 있었죠.
액팅아웃,
그래서 가정폭력 피해자가 아니냐, 뭐 그런 자기의 그런 가족사를 굳이 알리고 싶지 않은 거죠.
코난들이 많군요.
네.
<laughs>
<laughs> 저도 이건 몰랐는데 댓글로 누가 달아주셔가지고 오.
이런 걸 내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laughs> 맨날 들어.
오. 복실아, 이제 우리 놀 거야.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안녕해. 안녕.
안녕. 다음 주에 봬요.
놀까?
놀까? 놀까? 놀까? 밥을 던져볼까? 밥을? 인형으로 놀까? 인형으로 놀까?
제가 중간에 인형을 엄청 갖고 왔죠.
오.